과거에 캡콤이 부동산 사업을 하다가 위기에 빠진 적이 있었다는 걸 들어보신 분이 계실 겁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짤막하게 언급했었는데 캡콤이 도대체 뭘 어떻게 했길래 이런 이야기가 나오게 된 걸까요? 그리고 츠지모토 켄조가 게임 사업을 진행하던 중에 와인 사업에 뛰어든 계기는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은 1990년대 초반부터 2000년 사이에 있었던 캡콤 내부의 이야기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시작하려면 우선 1985년으로 시간을 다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캡콤을 창립하고 인재들을 영입해서 1942와 마계촌이라는 작품으로 상업적 성공을 거둔 켄조는 일본 시장에 국한하지 않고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길 원했고, 그를 위해 미국 시장을 먼저 목표로 하려고 했죠. 그래서 미국의 실리콘밸리를 찾아가서 캡콤의 게임을 판매하기 위한 판매회사를 설립하게 됩니다. 그러던 중에 미국에서 게임 콘텐츠에 대한 규제 논의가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접하게 되죠. 미국의 게임 콘텐츠에 대한 혐오는 꽤나 뿌리가 깊습니다. 게임센터라는 개념은 비디오 게임의 탄생 전에 유행했던 기계식 게임기인 회전 당구에 그 뿌리를 두고 있는데, 동전을 넣고 기계식 레버를 당겨 과일 모양이나 숫자를 맞추면 환전 가능한 쇠구슬이 쏟아지는 그런 방식의 룰을 가지고 있었죠. 아, 이거 어디서 들어본 적이 있는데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렇습니다. 이걸 그대로 쓰는 시스템이 있는데 바로 파친코입니다. 이런 게 놓여져 있던 게 1960년대에서 70년대의 게임센터였고, 게임센터의 인식이 나빴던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었죠. 그러다 1970년대에 들어서면서 퐁, 스페이스 인베이더가 등장하면서 게임센터의 중심은 이런 비디오 게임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러나 게임센터가 불온한 구역이라는 인상은 딱히 개선되지 않았으며 거기 놓여있는 게임기도 당연히 같은 취급을 받았죠. 기성세대들은 자신들이 잘 모르는 새로운 문화인 게임을 미지의 위험한 대상이라고 인지했고, 그래서 규탄하기 시작합니다. 켄조가 미국에 방문했던 1985년은 이런 사람들의 인식과 아타리 쇼크로 인해 게임 혐오가 극에 달한 시기였죠. 이대로는 게임 산업 자체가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여긴 켄조는 현재 진행 중인 게임 사업으로 밑천을 마련해서 때가 오면 옥외 어뮤즈먼트 시설을 활용한 사업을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당장 손에 쥔 돈이 없었던 켄조는 기회를 벼르고 있다가 파이널 파이트로 어느 정도 돈이 모이자 계획을 실행할 준비를 하고 실리콘밸리에서 그리 멀지 않은 나파밸리에 470만 평의 토지를 매입하게 되는데, 이게 1990년의 일이었죠. 그리고 스트리트 파이터로 큰 돈을 벌게 되자 사업부에 40억 엔을 투자하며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해봐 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시작한 것이 부동산과 크로스컨트리용 승마클럽을 운영하는 사업이었죠.
그러나 캡콤의 사업부가 진행했던 이 승마 사업은 잘 되지 않았는데 몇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캡콤이 승마클럽을 만든 이유는 당시 일본이 경제적으로 호황을 겪던 시기라 승마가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었고 조성된 환경도 상당히 좋았지만 문제는 이게 미국의 나파밸리에 있다는 거였죠. 당시 일본 사람들이 엔고의 영향으로 해외여행을 자주 다니긴 했지만 유럽과 북미 지역 여행에 대한 유행은 1980년대 후반에 끝났고 1990년대에는 아시아 국가들의 관광 인프라 개선과 상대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사람들이 동남아 지역으로 몰렸습니다. 사업부는 관광업의 호황에 편승해서 미국에 승마클럽을 조성했지만 유행에 한 발 뒤처져서 사람이 거의 찾아오지 않게 된 거죠. 승마클럽의 건설에도 막대한 자금이 필요했고 말이 원체 비싸고 까다로운 동물이라 들어가는 유지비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1990년대가 되면서 버블 경제가 붕괴되고 승마라는 취미도 유행이 끝나버려서 돈만 많이 들어가는 애물단지가 되었죠. 게다가 사업부에서 구입했던 부동산들 역시 버블 붕괴의 여파를 받아서 가치가 폭락했고 엄청난 손해를 보게 되고요. 캡콤은 회사의 덩치가 커지면서 오사카 증권거래소 외에도 도쿄 증권거래소에 일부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 이 부동산 사업과 승마클럽 때문에 적자폭이 커져서 츠지모토 켄조는 개인 사재를 털어서 승마클럽이 있던 나파밸리의 토지를 구입하게 됩니다. 승마클럽의 조성과 부동산 구입에 들어간 자금이 40억 엔이었고 그 유지비와 낮아진 부동산 가치까지 계산하면 손해는 무려 70억 엔에 달했죠. 100억 엔 이상의 자금을 한방에 날린 셈인데 문제는 이 일련의 행위들이 게임 사업부에서 일하던 직원들에게는 본업에 충실하지 않고 엉뚱한 사업을 하다 돈을 날려버린 걸로 보였고 이에 반감을 가진 개발자들이 등장합니다. 한편 이 사업이 실패함으로 인해서 켄조 역시 회사의 사원들의 투자 및 경영 능력을 의심하기 시작하죠. 이것이 캡콤의 암흑기를 부르게 된 비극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츠지모토 켄조는 이 사업의 실패로 사업 운영팀의 능력을 아예 신뢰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켄조의 생각은 회사의 사업 방향성을 면밀하게 검토하지 않고 진행했다가 실패하는 이유를 자기 돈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고 결론지었죠. 게임 사업부의 경우 게임의 히트가 자신들의 벌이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개발에 임하지만 그 외의 부서들은 그 정도로 파격적인 인센티브를 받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하지 않는다고 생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자신이 보유하고 있던 캡콤의 주식을 가족들에게 나눠준 후 장남이던 츠지모토 하루히로를 중심으로 10명의 대주주 중에서 5명을 자신들의 가족들로 채우고 본격적으로 친족 경영을 시작하게 되죠.
게다가 최대 주주였던 유한회사 크로스로드는 엄밀히 말해 츠지모토가의 자산관리 단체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사회를 츠지모토의 친족들이 장악한 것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런 방식의 오너 일가가 회사를 지배하는 구조는 참으로 아이러니하게도 캡콤 개발부의 뿌리라고 할 수 있던 코나미와 비슷한 형태였죠. 그래서 개발자들 사이에서도 하필이면 코나미를 그대로 따라가느냐며 반발이 일었고 1996년 말에는 코나미의 엄청난 반감을 가지고 있던 후지와라 토쿠로가 회사의 방침에 대한 불만으로 퇴사하게 됩니다. 오카모토 요시키 역시 츠지모토 켄조라는 개인에 대해서는 상당한 호감을 가지고 있었지만 현재의 운영 방침만큼은 이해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 회사를 그만둘 것을 결심하고 사장실을 찾았죠. 켄조와 마주한 오카모토는 현재의 불만점들을 이야기하고 이런 부분이 개선되지 않는다면 사직하겠다고 말합니다. 오카모토의 말을 듣고 있던 켄조가 대답하죠. 후지와라가 퇴직하러 왔을 때도 말했지만 나는 자네들의 개발 능력에 대해서 전적으로 신뢰하고 있어. 그런데 후지와라는 고집이 세서 몇 번을 말려도 내 말을 듣질 않더라고. 후지와라가 그렇게 퇴사해버려서 개발부를 맡아줄 사람이 없어서 자네까지 나가버리면 곤란해. 그러니 후지와라가 하던 일까지 자네가 맡아서 개발 본부장 역할을 좀 맡아주게. 퇴사를 말하러 간 자리에서 오히려 더 많은 일을 맡게 되자 오카모토는 한숨을 쉬면서 대답하죠. 그렇게 일을 시키실 거면 한 달에 최소 200만원 정도는 주셔야죠. 그렇게 말하며 돌아서서 나가려는 순간 들려온 켄조의 목소리가 오카모토의 발걸음을 멈춰 세웠습니다. 그럼 잘 부탁하네, 개발본부장. 그 순간 오카모토가 뒤를 휙 돌아보자 싱글벙글 웃고 있는 켄조의 모습이 보였죠. 설마 자기가 한 말을 지키지 않는 쪼잔한 짓은 안 하겠지. 그게 알려지면 오카모토 요시키의 평판도 꽤나 떨어지겠는데. 오카모토는 그 순간 당했다 라는 생각과 함께 기왕이면 더 큰 금액을 불렀어야 했나? 라는 복잡한 표정으로 사장실을 나가게 됩니다. 게다가 퇴사하기로 했던 후지와라 토쿠로는 그런 오카모토를 기다리고 있었고 자신은 캡콤을 떠나지만 그렇게 떠난 후에 캡콤이 엉망진창이 되는 걸 원하진 않으니 오카모토에게 캡콤에 남아달라고 부탁하죠. 결국 오카모토 요시키는 캡콤의 개발 본부장이 되었고 닌텐도의 미야모토 시게루처럼 캡콤을 상징하는 얼굴 마담이 됩니다. 오카모토의 연봉은 순식간에 기본급 2,400만 원으로 올랐고 전성기에 돌입한 플레이스테이션의 모든 개발과 그 다음 세대의 준비를 위임받게 되죠. 한편 미카미 신지가 바이오하자드의 개발에 고심하고 있던 무렵 오카모토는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당시 오카모토는 아케이드 게임 제작을 총괄하는 프로듀서로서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 2와 엑스맨, 뱀파이어의 개발을 맡고 있었죠. 이 시기에 캡콤은 아케이드용 게임의 기판을 CPS1에서 CPS2로 전환하던 시기였기에 이 게임들은 CPS2로 개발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캡콤의 공장에는 마지막에 제조된 CPS-1의 기판의 재고가 5만 개 정도 남아있었는데 보통 이런 재고는 점진적으로 상각 처리를 하면서 손실 처리하고 회사의 회계에서 마이너스로 잡는 게 관행이었죠. 당시 캡콤은 먼저 말한 대로 도쿄 증권거래소에 상장을 준비하고 있었고 그를 위해서 회사에 적자를 남기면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걸 버리지도 못하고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 5만 개의 메인보드는 당시의 가치로 따지면 거의 100억 엔어치에 달했으며 상장이 완료된 이후에는 매상을 또 그만큼 올려야 하는 리스크도 있었기 때문에 오카모토는 재정 건전성을 위해서 이걸 처리하고 싶었죠. 그 방법을 여러모로 고민한 결과 오카모토는 스트리트 파이터의 이름을 빌리는 방법을 택하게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3개의 게임이 개발 중이던 상황이었기에 따로 뺄 수 있는 제작 스텝이 전혀 없는 상황이었죠. 결국 오카모토가 동원한 방법은 엑스맨의 개발 기간에 인터벌이 있다는 것을 이용해서 이 스텝들을 동원하게 됩니다. 엑스맨은 캡콤의 독자적인 게임이 아니라 마블의 캐릭터의 판권을 빌려서 제작하는 것이었기에 시스템의 수정이나 캐릭터의 세세한 연출을 만들고 변경하는데 마블의 허가가 필요했고 보통 이 소통에 일주일 이상의 공백이 발생하곤 했죠. 그래서 이 공백 기간에 할 일이 없는 엑스맨 개발팀에게 캐릭터의 디자인을 부탁했고 프로그래머를 동원해서 게임을 제작했습니다. 이렇게 제작된 게임이 바로 스트리트 파이터 제로이며 당시에 스파제로의 캐릭터 디자인들이 기존의 스트리트 파이터 시리즈와 동떨어진 이유가 바로 엑스맨의 그래픽 디자이너들이 캐릭터를 만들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훗날 스파제로2를 슈퍼 패미컴으로 이식할 수 있었던 이유도 CPS-1의 스펙을 염두에 두고 제작된 덕분이었습니다. 전체 밸런스 및 시스템은 슈퍼 스트리트 파이터 2, 2X, 엑스맨의 기획을 맡았던 후나미즈 노리타카가 동시에 진행했었죠. 약 6개월간의 개발 기간을 거쳐 게임이 거의 다 완성되자 CPS-1을 이용해서 양산에 들어가려던 오카모토에게 츠지모토 켄조가 왜 이제 와서 CPS-1을 쓰냐고 묻자 상기한 이유로 재고 처리를 하기 위함이란 점을 말합니다. 켄조는 한숨을 쉬면서 오카모토에게 CPS-2가 이미 양산 단계에 들어갔기 때문에 생산비도 적게 들어가고 판매 금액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데 굳이 CPS-1을 왜 사용하느냐는 지적을 받고 결국 CPS-2로 제작되죠. 재미있는 사실은 나중에 스트리트 파이터 제로 시리즈가 히트하고 안정되자 슬그머니 켄조가 오카모토를 부르더니 그래도 CPS-1의 재고는 털어야 하지 않겠냐 라는 말을 건네자 오카모토는 이제 와서 그런 말을 하냐며 절대 안 한다고 엄청 화를 냈습니다. 결국 이 재고는 CPS 체인저라는 별도의 개조 기판으로 제작되었고 과거에 발매되었던 게임들을 염가로 제공하는 데 활용되었죠. 켄조는 한 입으로 두 말하지 말라며 오카모토에게 일을 맡겨놓고 자기는 한 입으로 두 말했던 게 뭐 쓰겠는지 오카모토의 급여를 슬그머니 올려주었고 오카모토는 37세에 연봉 3천만 원을 돌파하게 되었습니다.
개발본부장이 된 오카모토가 가장 먼저 세운 정책은 각 팀을 지휘할 새로운 프로듀서를 뽑는 일이었습니다. 자신과 후지와라 토쿠로가 순식간에 빠져버리며 경험이 있는 프로듀서가 사라져버린 공백을 채울 필요가 있었죠. 이 자리를 메울 수 있는 가장 적임인 사람은 스트리트 파이터 2의 디렉터인 니시타니 아키라라고 생각했지만 니시타니가 1995년 회사를 그만두고 주식회사 암텍, 현재 아리카를 설립해서 독립했기에 다른 사람을 선발해야 했습니다. 바로 이 시기에 프로듀서로 발탁된 인물들이 후나미즈 노리타카, 이나후네 케이지, 그리고 미카미 신지였죠. 캡콤의 프로듀서는 타 회사의 그것과 비교해서 엄청나게 막강한 권한과 책임을 가지고 있었는데 알기 쉽게 설명하자면 제작된 게임의 성공과 실패에 대한 책임을 프로듀서 한 명이 전부 지게 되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책임이 큰 만큼 그에 대한 보답도 컸는데 프로듀서는 각 개발팀에 부여되는 성과급의 20%를 자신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었죠. 이걸 팀의 사기를 올리기 위해서 회식비로 사용할 수도 있고 성과를 많이 올린 직원에게 금일봉을 지급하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덕분에 프로듀서가 누구냐에 따라서 이 금액이 사용되는 방식도 달라져서 제작되는 게임의 퀄리티에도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거죠. 여기까지 말하면 눈치채는 분도 계실 테지만 이 금액을 자기 자신에게 보너스로 지급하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오카모토 요시키가 했던 일 중에서 가장 큰 실수라고도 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시기에 인선을 아주 잘하진 않았다는 거죠. 먼저 언급한 3명도 당연히 자신의 몫을 자신이 배정해서 가져갔는데 가장 적게 가져간 사람은 미카미 신지로 3%를 자기 몫으로 가져갔습니다. 후나미즈 노리타카는 8%였는데 1997년 당시 자신의 목표 연봉이 2억 엔이라고 밝혔으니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상상이 가시겠죠. 그리고 이제 문제의 나머지 한 명, 이나후네 케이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하는데 이 사람은 20%였습니다. 게다가 프로듀서로서의 책임감도 크게 가지고 있지 않아서 그저 성과급을 많이 받는 데에만 집착했고요. 오카모토의 수레로는 자신이 프로듀서를 담당했던 모든 게임에서 max치인 20%를 다 가져갔기 때문에 사내에서 그를 맥스군이라고 부르며 조롱했으며 그걸 들은 오카모토는 자신의 인선 미스에 크게 부끄러워했다고 하죠. 그래서 이나후네가 맡았던 개발 2팀은 타팀에 비해 성과급이 낮았고 사기도 떨어졌기에 전체적으로 완성도가 들쑥날쑥했습니다. 이나후네의 행동이 인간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은 맞지만 어디까지나 회사의 방침을 그대로 잘 써먹었을 뿐이었기에 오카모토는 이걸 저지할 수 없었고 자신의 노력을 인정받지 못한 중간급 직원의 퇴사가 줄을 이었죠. 그걸 보다 못한 미카미 신지는 프로듀서급 이상이 모이는 미팅 자리에서 신작 록맨 시리즈를 보고 캡콤을 대표하는 간판 시리즈의 퀄리티 치곤 너무 낮다며 이나후네를 공개적으로 비난하고 나섭니다. 이나후네도 지지 않고 맞섰고 두 사람 간에 거친 언행이 오가기 시작하자 오카모토가 그만두라며 고함을 지르며 의자를 집어던졌죠. 오카모토로 인해 두 사람의 언쟁은 그걸로 끝났지만 프로듀서들의 관계는 나아지지 않았으며 상황은 점점 악화됩니다.
회사가 저렇게 되고 있는 가운데 츠지모토 켄조는 사장실을 비우는 경우가 많았는데 그 이유는 개발부를 오카모토에게, 부재 중의 경영을 장남인 하루히로에게 맡기고 다른 사업에 착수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많은 사람들이 뜬 소문으로 알고 있는 츠지모토 켄조의 와인 사업, 켄조 에스테이트였죠. 나파밸리의 부지를 구입한 켄조는 이걸로 뭘 어떻게 해야 하나라는 막연한 생각을 하며 그 근방을 둘러보고 있었습니다. 나파밸리에는 포도밭이 상당히 넓게 펼쳐져 있었고 우연찮게 그 지역이 컬트 와인이라고 불리는 프리미엄 와인 산지였다는 걸 알게 되죠. 캡콤을 운영하고 있을 때에는 전혀 몰랐던 사실이지만 자신의 부재 중에 인근 와이너리들이 켄조의 부지 안에 있는 호수의 물을 사용할 수 있게 해달라거나 포도밭을 일굴 수 있게 땅을 임대해달라는 요청도 많이 와 있었습니다. 켄조는 전문적으로 포도 농장을 하는 사람들이 땅을 빌려달라고 할 정도면 내가 직접 해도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이르죠. 그렇게 포도를 키워서 와인을 만들고 일본에 갖다 팔면 되지 않나? 라는 사업이 머릿속에 자동으로 그려집니다. 거기까지 생각한 켄조는 즉시 전문가를 불러서 토질이 좋은 땅을 고르고 땅을 갈아엎어서 포도밭을 조성할 준비를 하죠. 그는 즉시 포도 재배와 양조 전문가를 수배했고 곧 데이빗이라는 사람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데이빗은 켄조를 만나자 그의 부지를 한번 살펴보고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됩니까? 라고 묻죠. 그걸 들은 켄조는 그의 말을 듣고는 호탕하게 웃으며 내가 아는 사람 중에 오카모토라는 녀석이 있는데 똑같은 말을 한다며 승낙합니다. 그로부터 1년 뒤 양조 전문가인 하이디 바렛을 만나 그녀에게 와인 제조를 부탁하게 되죠. 켄조 에스테이트는 캡콤과는 상관이 없는 사업이며 실제 두 법인은 CEO가 켄조라는 점 외에는 아무런 연관이 없습니다. 게다가 와인 사업을 시작하게 되면 결과를 볼 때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걸 켄조는 잘 알고 있었고, 당시 캡콤은 도쿄 증권거래소 일부 상장을 목표로 하고 있었기에 캡콤 법인의 자금으로 이걸 진행하면 심각한 적자 기업이 될 상황이었죠. 그래서 켄조는 1998년에 개인 자산으로 나파밸리의 부지를 구입하고 캡콤과는 완전히 별도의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캡콤의 와인 사업 때문에 위기에 빠졌다는 말이 많이 퍼져 있지만 이건 반은 맞는 말이고 반은 틀린 말이었죠. 애초에 이것은 켄조 자신의 개인 자산으로 시작한 것이지 캡콤의 자금으로 진행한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돈을 낭비했다고 해서 캡콤이 위기에 빠진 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켄조가 와인 사업에 착수하면서 회사의 경영을 장남인 하루히로에게 맡기고 자주 자리를 비워야 했기에 과거처럼 개발에 관여할 시간이 상당히 줄어들게 되었고 덕분에 캡콤의 관리가 그만큼 소홀해졌죠. 그로 인해 캡콤의 프랜차이즈 게임들의 퀄리티는 명백하게 쇠퇴하고 있었고 그것은 소리 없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츠지모토 켄조의 부재, 그리고 분열된 캡콤의 개발부가 남긴 앙금이 차세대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되는지는 다음 편에서 이어집니다.